이제 코뼈 있잖아요.
예.
이 코뼈. 저 코뼈를 여기다 걸려. 이렇게 걸리면 혀가 날아가 버리죠. 혀는 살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코뼈를 눌리서 그다음에 야를 코뼈를 잘라주는 거예요. 코뼈만 다 잘랐죠. 그 다음에
아,
아, 그거를 안 했었네, 이때까지.
코뼈를 잘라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그, 그지?
그러니까요.
옆에 이제
저 위에서
예,
야가
치가
예.
이빨을 안고 있을 거잖아요. 그죠? 그 이빨을 잘라줘야 이 혀가 이렇게 나오겠죠. 혀가 나오겠죠. 자, 이렇게 잘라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양쪽에 있는 이 옆에 있는 마디를 잘라주셔야 야가 지금 혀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럼 요 막은 그냥 걷어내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혀를 잘랐는지 안 잘랐는지 점수에 들어가는데, 이제 손가락을 여기다가 걸어가지고, 그 다음에 잡아 당겨도 되고, 여기서 잘라버려도 돼요. 그 다음에 요 밑에 있는 지금 그 허물들 있지?
그러니까 어,
이 허물들을 갈라서, 난 안 먹는 거예요, 허물은. 네, 허물 갈라면 여기 이제 껍데기 나오죠, 그죠? 껍데기 다 걸러서요. 그 다음에 요 이하고 이하고 이 사이에 있죠. 저번에 잘라버리던데, 잘라버리면 나중에 모양할 때 야를 모양을 잡아야 되니까 모양 잡을 때 안 좋거든요. 그래서 야를 그냥 이렇게 평평하게, 굳이 안 잘라도 돼요. 그거는 이제 하시는 선생님마다 조금 다른데, 그러면 여기다가 준비 서리름으로다가 먹는 대로 자르죠. 자, 그 다음에 볼때기 있죠, 볼때기. 자, 이 볼때기에서 요 검은 거랑 그 다음에 요 하얀 거랑 어떻게 분리가 돼야 되잖아요. 그리고 검은 거하고 하얀 거하고 껍질을 분리를 하려면 요를 이렇게 분리를 해야 되잖아요, 그치? 이 볼때기는 뼈기 때문에 야를 힘을 각 줘도 되고요. 여기서부터는 살이에요. 살은 다치면 안 되고 사시미를 떠야 되니까 이걸 딱 잡고, 여기 지금 우리 지느러미 뗀데 여기서부터 볼때기를 이렇게 한번 잘라주시는 거예요. 자, 잘라주시면, 자, 잘랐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어떻게 위로 올라가야 되겠죠, 그죠? 여기 딱 잡으면 돼요. 잡고 야를 여기서 쭉 미세요. 이렇게 밀면 살이 다치면 안 돼요. 자, 그러면
막을 찢으면 안 되네요.
아니, 요거 뭐 막은 상관없지만 살이 다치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요걸 이제 올려가잖아요. 그럼 요를 뜯으려면 분리해야 되겠죠. 그럼 여기서 자르면 분리가 되겠죠. 그럼 요도 마찬가지 볼때기를 분리시켜 주는 겁니다. 볼때기 분리시켜주고, 그 다음에 야도 여기서 걸리잖아요. 그죠? 여기서 딱 걸리면 야를 분리 쭉 시켜주는데, 야를 들어야 돼요. 이게 뭐라는 칼 자체를 들어야 살이 안 다치거든요. 살이 다치면 안 돼요. 네, 자, 여기까지 됐잖아요. 그죠? 자, 됐으면 이 아래로 야를 이제 분리시켜 줘야 되겠죠. 그래서 손가락을 넣어가지고 야를 뜯어냅니다. 이렇게. 자, 여기에서 함부로 막 뜯어내면은 다치니까 칼을 살살살 잡고 싹 잡으면 돼요. 뜯으면 돼요. 뜯으면 되는데 여기서부터는 뼈거든요. 붙어 있거든요. 그러면 야를 분리시켜 주는 거예요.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어디서부터 눈 있죠? 눈 있는데 이렇게 칼로 잘라주는 거. 이렇게 뜯으면 안 돼요. 조심조심 잘라주는 거예요. 그럼 이 먹는 거잖아요, 그죠? 그다음 밑에도 이제, 자, 밑에도 똑같은 방법으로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연스럽게, 시험에 가서는 항상 자연스럽게. 자, 여기서 지금 떼서 야는 요서부터 내장이거든요. 야는 자꾸 흔들흔들 말고, 시험에 절대 흔들흔들 하면 안 돼요. 복어는 딱딱딱 맞게 잡고 해요. 그 다음에 야 뜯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뜯어줬죠, 그잖아요. 좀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야는 또 먹는 거. 자, 이렇게 됐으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안에 있는 뭡니까, 내장을 빼야 되잖아요, 그죠? 자, 내장을 빼는데 야를 이제 덮어서 보면, 여기서 보면 여기 수염 세 개가 있어요. 수염 세 개 있죠. 이 수염 세 개는 날아갈 거예요. 안 먹는 거.
예.
그럼 이걸 다 날려야 되거든요. 그럼 잘라주세요, 이렇게.
음, 음,
그럼 아가미가 딱 보여요.
예.
자, 그럼 잘라서 아가미가 보이는데 이거는 아가미는 안 먹는 거거든요.
예.
날아갈 거란 말이죠. 근데 여기하고 이 아가미하고 여기 살하고 붙어 있어요. 이 날개. 그지? 그래서 요거를 잘라주는 거죠. 이렇게. 잘라줘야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잘라줘야.
음,
마찬가지로 이쪽에도 똑같이 해줘야 되겠죠. 자, 여기 보면은 날개 세 개가 있거든요. 이 수염 세 개가 있죠.
예.
자, 수염 세 개는 날아갈 거예요.
예.
자, 이렇게 하면 아가미가 보이죠. 그래서 눕혀가지고 야를 또 잘라주는 거예요. 자, 잘라졌죠, 그죠?
예.
그러면 혀를 시작으로 야를 잡아서, 자, 아가미, 자, 야를 이렇게, 자, 이러면은 혀하고 아가미하고 이 못 먹는 부위잖아요. 밑에 대가리를 먹을 거잖아요. 그죠? 여기도 지금 딱 걸려 있어요. 어차피 떼면 되는 게 아니고 그냥 칼로 한번 싹 잘라주면 떼줘요. 이렇게 칼로 딱 잘라주면. 그럼 여기서부터는 자, 잘랐으니까 야를 떼는 거예요. 이렇게 떼는 거예요. 자, 오래돼가지고 색깔이. 자, 얘는 못 먹는 거죠. 자, 못 먹는 건데 야를 요 혀를 먹어야 된다 했잖아요. 그죠? 다시 손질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야를 머리를 잘라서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야 못 먹는 거 눈을 잘라줘야 돼요. 눈을. 자, 눈은 못 먹는 거예요. 나 아웃 될 거. 그 다음에 야도 아웃 될 거예요. 자, 야도 아웃. 자, 그 다음에 이제 야를 다 먹는 거죠. 그죠? 그럼 여기서 반을 자르시고요.
음,
그 다음에 여기 머리를, 대가리를 반을 잘라야 돼. 자, 반을 자르면 골이 있다 했잖아요.
예.
골 파내고, 그 다음에 야도 지금 골 파낸 상태에서 뼈하고 뼈 사이에 뭐가 있냐면 핏덩어리가 있거든요. 핏덩어리. 이 핏덩어리를 제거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와 가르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흐르는 물에다가, 자, 물을 오랫동안 틀어놔면 이 핏덩어리들이 다 빠져요.
이 덩어리 있죠. 덩어리 일부러 막 안 끌어내도 돼요. 다 빠져요. 이렇게 물을.
복어할 때는 물 그냥 틀어놔도 뭐라 하진 않는구나.
네, 예, 물 안 합니다. 물 안 합니다. 예.
벌건벌건 다 무네요.
계속 뭐 이게 나오는 그 뭐 기생충인가?
아가미
기생충인가? 뭐 나오는 것 같아요.
아가미 그거 흩어 떨어진 거
잘린 건가?
아가미
아가미.
아가미 떨어진 건가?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요거를 지금 이제 아가미에서 이 혀를 먹어야 되잖아요, 그죠?
네.
예, 그러면 여기서 이제 혀하고 아가미하고 분리를 해주는 거예요. 여기 지금 이 혀죠?
네.
아가미죠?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 잘라주면, 자, 혀하고 아가미하고 분리가 되는데 구멍이 생기고 날개 두 개가 있거든요. 자, 여기서 야를 쭉 잡아 당겨주세요. 자, 쭉 잡아 당기시면 야는 먹는 거, 야는 못 먹는 거. 이제 야는 버리면 됩니다.
이거 두 개가 떨어져도 상관없어요?
네, 상관없어요.
아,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어차피 자를 거예요. 어차피 이거는 이제 우리가 뭐 모양 낼 때 쓸 거기 때문에 담가놓고 야는 이제 못 먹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됐잖아요. 그죠? 그럼 야를 어차피 반을 잘라야 돼요. 자, 그리고 사람이 먹을 때 야가 톡 튀어나왔으면 입 다치잖아요.
예.
야 잘라주셔야 되거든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 지금 피가 많이 고여 있는 것 같으니까 야도 잘라주고 야도 이렇게 피를 빼주는 거예요.
음.
칼을. 똑똑 치는 거는 피를 빼주려고 친다 생각하시면 되고, 자, 야, 이 붙어 있는 거, 이 지금, 상태가 많이 안 좋아. 자, 이것도 먹는 거예요. 다 뜯어 먹을 거예요. 자, 얘는 못 먹는 거. 자, 이제 이렇게 이까지 됐잖아요. 그죠? 자, 됐으면 야도 이 가운데 있는 살, 야를 이제 잘라야 돼요. 위에서 올라갔다가, 네, 또 칼을 잡고, 자, 다치시게 조심하시면, 자, 뼈기 때문에 이게 힘을 줘도 아무 상관없어요. 이게 지금 중간에 뼈거든요. 이게 잘라져 나와요, 이렇게. 자,
또 두 개 빠졌네.
이것도 피가 고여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갈라줘야 돼요. 피가 고여 있으니까. 그리고 뾰족한 부분은 사람이 먹을 때 다치니까 잘라주시고, 그 다음에 야도 피가 고여 있으니까 한번 톡톡톡 치는 거예요. 이렇게. 그대로. 나중에 삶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살을 반으로 갈라야 되잖아요. 그죠?
예.
살을 반으로 갈라야 돼.
씻기 전에 반으로 합니까?
자, 여기서는부터는, 여기서부터는 사시미인 거예요. 그죠?
네.
여기서부터는 사시미니까, 자, 이제 고기도 한번 씻어주시고, 자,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가 사시미 정리를 할 거잖아요. 그래서 내장 부분 있는 거, 그렇다고 오래 또 쭈물로 씻으라는 건 아닙니다. 얘는. 자, 오래 씻을 필요는 없고요. 도마도 한번 씻어주고.
전체적으로 이제 정리를 한번 해주시는 거예요. 자, 시험장 가서는 이제 시간이 없으시잖아요. 그럼 어찌 하면 되겠습니까? 시간이 없으면.
얼른 씻어야지.
얼른 씻고 해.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사시미 할 때는 얼른 씻고, 사시미 할 때는 도마를 돌려 쓰시면 되고요.
행주로 닦고 그러면 안 된다 했어요.
이거는 이제 여기다가 이제 다 됐잖아요. 이거만 먹을 거고 이거는 안 먹을 거니 버리시면 돼요. 야는. 그리고 이제 오랫동안 물을 흘려도 상관없으니까, 이게 어떤 감독관은 물을 안 흘리면 더 뭐라 하거든요. 이렇게 안 흘러버리면, 안 틀, 네네네.
안 틀어놓고 물 잠가놓고 있으면
자, 그리고 여기 이제 분리를 하세요. 자, 분리를 하는데 어떻습니까? 여기 지금 뼈에 뭐가 묻어 있으면, 살이 많이 묻어 있으면 안 되겠죠. 그죠? 사시미 할 게 없으니까. 자, 요렇게 해서 야는 이제 분리. 그 다음에 야도, 자, 이거는 연습을 해야 감이 오지. 연습을 안 하면 감이 안 와요.
박사님, 이 최소 수량이 몇 개입니까?
그 다음에
몇 점이 돼야 되지, 회가에?
그러니까 36개. 자, 이것도 이 지금 있죠.
와,
이것도 뭡니까? 뼈에 지금 뭐가 있냐면은 다 피가 있거든요. 그래서 펄러내 버려야 돼. 자, 우리가 이걸 쓸 것이냐, 아까 이걸 쓸 것이냐, 이게 예쁘면 이걸 쓰면 되고, 이거 예쁘면 이걸 쓰면 돼요. 꼭 이걸 써야 돼 이런 건 없어요. 근데 이거는 어떠냐면 반으로 자를 수가 있어요.
손 다치겠다.
안 다쳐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반을 잘라면 돼요. 자, 요까지만 반이 잘려지잖아요. 그죠? 이거는 이제 자, 좋은 게 이제 이렇게 두꺼우니까 이렇게 반 잘라면 돼요. 자른 거를 여기다 이제 모양 그대로 펴가지고 옆에다 놔두면 불에 의해서 야 말라요. 이렇게. 저거는. 근데 이제 요 안은 얇잖아요. 자, 얇아도 이대로 쓰는 게 아니고 야도 반을 잘라주는데 야는 반이 얇기 때문에 반이 안 나와요.
그렇네.
그래서 야도 쓸 것 같으면 이거는 뭐 많아도 작아도 그냥 내가 하기 나름인 거예요. 이제 내가 두 개 항상 마주보는 두 개가 있어야 되니까 반을 잘라갖고 쓰든지 아니면은 이 향이 어디 갔노?
넘쳐 내려간 거 아닙니까?
내려갔나?
저 밑에 있는. 예.
이게 쓰든지 아니면 반을 잘라가 쓰든지 아니면 이게 하나를 다 이렇게.
그 두 개를 같이 써도 상관없는 거고, 그제?
네, 상관없어요. 이렇게 마르기만 하면 돼요. 예쁘게. 야는 너무 두꺼우니까 우리가 반을 잘라주는 거. 이렇게 말라면 돼요.
음.
시험장 가서는. 다 돼 있잖아요.
말려서 써야 되네.
이제 이거는 물을 최대한 우리가 이제 시간을 아껴야 되는 게 뭐냐면, 야를 이제 물을 빼야 되잖아요. 물을 빼야지 사시미가 되니까 야를 먼저 해가지고 이거 뭐고 행주에다가 감아 넣는 게 좋겠죠, 그죠? 감아 놓고 물을 빼는 동안에 이제 야를 하는 건데, 이게 보시면 자, 사시미에다가 예.
36개. 아, 36개. 골치 아픈데.
잡는 거는 이제 이렇게.
땅땅.
자, 여기서 지금 뼈도 있고 이러니까 살짝 밀어가지고 두 번 왔다 갔다 하면 안 됩니다. 그죠? 자, 잘라 버리시고요. 자, 여기도 이렇게 됐으면 야도 살짝 잘라줘야 됩니다. 이렇게. 근데 이거 일본 가서 45만 원 줬거든요. 근데 이거 사러 가갖고 얼마나 개쪽을 팔았던지
왜?
와,
깎아달라 해가지고 일본 아들 절대 안 깎고
칼 깎는다고.
중국인인 척 하지, 그러면.
무식한 이렇게 쳐다봅니다.
중국인 척 하지.
이렇게 이런 장인의 칼을 사러 와가지고 깎아달라 한다고.
아,
와, 내가 그때 무식하다는 소리 들었어. 그냥 상대를 안 합니다. 아예. 이 지금 이렇게 됐잖아요. 그럼 그런 것도 아예 말을 안 해요.
소금 뿌리 봅니다.
막 좀 깎아달라, 너무 비싸다, 뭐 깎아달라 이러면 가라 합니다. 처음에는. 두 번째 가가지고 이게 지금 살짝
그럼 결국은 안 깎아줍니까?
결국 안 가가지고 안 깎아줍니다.
쪼개 깎습니까?
가면 장인 정신이 강하기 때문에
뭐 한 개, 1,500원 뭐 한 개 낀 가도 이래야 되겠네.
낀가돌라 소리도 못하고요.
만약에 그게 껍질이 붙어 있으면 어떻게 돼요?
어디 껍질에 붙어 있으면요.
그 지금 살에다가.
이거 껍질 붙어 있다 아닙니까?
예.
그러면은 사심 자체가 안 돼요.
아, 다시면 안 터진다고.
예. 사심 자체가 안 돼요. 이게 됐으면 내가 이제 깨끗하게 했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껍질을 야도 막 물리는 게 아니고 살짝 그냥 이게 손을 올려놨는 겁니다. 이렇게 살짝.
저 감을 알아요.
저거가 18개를.
이게 제일 어렵나?
이를 먹어요. 예.
아, 먹는다고요, 저걸?
자, 이렇게.
이 아들은요?
네네네. 이 아들은 깨끗한 거 먹고 안 깨끗한 건 안 먹고요. 이런 거는 사실 먹어도 돼요. 이런 거는. 그 복은 이런 거 지저분하잖아요. 이런 건 안 먹고. 이런 건 다 튀김할 때 욕 그러거든요. 아, 요렇게 됐고, 그 다음에 요 상태에서 요 지저분하잖아요. 이건 다 아웃 될 거니까.
아, 예.
여기서 내가 살을 많이 버리잖아요. 그러면 사심이 그게 안 나오거든요. 이게 이제 기술이고, 이 애는 반드시 버려야 되거든요. 이 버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쪼가리 났으니까. 여기에서 만약에 이제 막 이걸 많이 버린다든지 하면은 사심 포인트가 안 나오니까.
시험장에 복어 쫓겨난 거 나왔는데 36개 도저히 뜰 수가 없어 못
그건 자기가 이제 그거에 36개 뜨는 사람도 있으니까 자기 운인 거예요. 우리도 학생들 시험치도 그러는데 뭐 학생들 학교에 시험치도 기말고사 이런 거 치도 그거 지 운이다 하면서 왜 내가 점수를 매길 때 최대 20분 주고 만두 5개 만들어 이러거든요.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말이야. <laughs> 근데 해가 내는 사람이 있는데 어쩌. <laughs> 절대 할 수 없다는데 하는 사람이 있는 걸로 짜겠노. 그래서 그는 복불복. 그날 이제 내가 이제 아무 이야기해도 할 수 없는 거다. 네. 여기 됐잖아요, 그제? 그러면 이제 요건 대충 하시고, 야를 어쨌든 감싸놔야 돼요, 야를. 야는 이제 내가 최대한 사시미 뜰 거기 때문에 깨끗한 걸로 가지고 일단 행지로 하셔도 되거든요.
뜨는 거
이거는 사시미는 아주 귀하게 여기셔야 됩니다. 사시미를. 보통 시험장 가면 형지로 해요, 행지로. 자, 여기 지금 위에고 여기 밑에잖아요, 그죠? 표시 나시죠, 그죠?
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막 눌리지 마요. 뭐, 물 뺀다고 막 눌리는 사람 있거든요. 그러면 안 돼. 이 살이 아주 예민한 거기 때문에 예민하게 다뤄주셔야 <laughs> 됩니다. 아주 고급 음식을 내가 다룬다 생각하시고, 자, 이래갖고 이제 이거 놔두세요. 이제 이거 끝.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 또 뭐 해야 되냐면 껍질 해야 되죠. 아직 지리를 안 배우죠.